특훈의 성과를 보여주마. 니코니코니, 당신의 가슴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야자와 니코니코. 아, 안돼 안돼 안돼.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
밥맛이다.
뭐라고? 뭐야? 어제 열심히 생각해낸 건데.
알까보냐?
특훈의 성과를 보여주마. 니코니코니, 당신의 가슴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야자와 니코니코. 아, 안돼 안돼 안돼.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
밥맛이다.
뭐라고? 뭐야? 어제 열심히 생각해낸 건데.
알까 보냐?
특훈의 성과를 보여주마.
니코니코니, 당신의 가슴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야자와 니코니코. 아, 안돼 안돼 안돼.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
밥맛이다.
뭐라고? 뭐야, 어제 열심히 생각해낸 건데.
알까 보냐? 특훈의 성과를 보여주마. 니코니코니, 당신의 가슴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여자와 니코니코. 아, 안돼 안돼 안돼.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
밥맛이다.
뭐라고? 뭐야? 어제 열심히 생각해낸 건데.
알까 보냐?
특훈의 성과를 보여주마! 니코니코니, 당신의 가슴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야자와 니코니코. 아, 안돼 안돼 안돼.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
밥맛이다.
뭐라고? 뭐야, 어제 열심히 생각해낸 건데.
알까 보냐?
특훈의 성과를 보여주마. 니코니코니, 당신의 마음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야자와 니코니코. 아, 안돼 안돼 안돼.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
밥맛이다.
뭐라고? 뭐야, 어제 열심히 생각해낸 건데.
알까 보냐?
특훈의 성과를 보여주마. 니코니코니, 당신의 가슴에 니코니코니 웃음을 전해주는 아자와 니코니코. 아, 안돼 안돼 안돼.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
밥맛이다.
뭐라고? 뭐야, 어제 열심히 생각해낸 건데.
알까 보냐?